네, 오늘 해볼 작품은요. 바로 이 작품이에요. 있다면 없- 없다면 이라는 책이고요. 어, 이 책으로 이제 진행을 할 건데 우리가 이번 단계에서는 조금 더 발전된 단계의 어떤 글쓰기를 해보려고 해요. 이번엔 어떻게 되냐면 선생님이 그동안 질문을 계속 나누어 줬었잖아요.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질문을 이렇게 세부 항목으로 나눠주는데 거기에 더 안에 자세히 들어갈 글감을 스스로 어, 구성할 수 있는 능력을 좀 키워보고 싶어요. 그래서 어, 여기서 이제 뭐 어, 질문이 있는데 그 질문 안에 들어갈 내용을 한번 연습해 보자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예를 들어서 첫 번째 질문이 이거였어요. 하늘에서 주스비가 내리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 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인 거죠. 건축가가 눈물을 흘리는 이유가 무엇인가? 어, 세균과 곰팡이가 많이 생긴다. 식물과 동물들에게 문제가 생긴다. 지구의 기후와 해류에 어떤 문제가 생긴가. 사실 어떻게 보면은 여기 나왔던 요거 있죠. 이게 글감이에요. 글감인데 쌤이 그동안은 어떻게 했냐면 이 하나하나의 글감을 다 질문으로 만들었어요. 근데 어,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떻게 할 거냐, 좀 통으로 된 설명을 좀 해보려고 해요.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좀 설명을 해볼 텐데요. 여러분이 나중에 좀 어른이 되고 그러면은 백이라는 글을 한번 쓰게 될 거예요. 백. 근데 그 백이라는 글은요, 그냥 처음부터 이렇게 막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요. 그거를 다 쪼개서 구성을 나눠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이제 백이라는 글을 쓴다 그러면, 아, 십은 이걸 써야지, 뭐 이십 번에 해당되는 내용은 또 십은 이걸 써야지, 세 번째 십은 이걸 써야지, 이런 식으로 다 구성을 할 수 있고, 또 그 세부 십 안에 있는 또 하나하나 하나하나를 다 구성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글쓰기는 구성을 가지고서 글쓰기 하는 게 목표예요. 근데 여러분은 지금 글쓰기를 그렇게 스스로 어, 구성을 나누기가 어렵단 말이야. 그래서 선생님이 그동안은 그 예를 들어서 백이라는 그 어떤 글이 있다면 그 중에서 십에 해당되는 것만, 그 십도 다시 나눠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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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다 질문을 만들어서 줬단 말이죠. 그런데 이제는 어떻게 할 거냐면 제가 어 조금 이제 업그레이드 된 거지. 그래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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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질문을 주는 게 아니라 한 요거 세 개를 한 번에 얘기할 수 있는 질문을 주는 거야. 세 개를 한 번에. 그럼 이제 좀 상위 질문을 주고요. 그럼 그 아, 하래, 하위에 이제 들어가는 것으로 여러분이 스스로 질문 일, 이, 삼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근데 이게 뭐 말이 일, 이, 삼이지 그냥 글감 일, 이, 삼을 구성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다시 볼게요. 쌤이 그동안 이걸 하나하나를 다 질문으로 만들었다고 얘기를 드렸죠. 그러니까 요, 요게, 어, 네 개가 사실은 하나의 질문이었던 거야. 하늘에서 주스비가 내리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 그럼 거기 안에 요 네 개의 글감이 들어가는데 이 글감을 여러분이 스스로 생각할 수 없었기 때문에 선생님이 요거를 하나하나 다 쪼개서 질문으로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글감을 만들었는데요. 요거를 글로 써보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글이 만들어진 거예요. 건축가의 눈물을 흘리는 이유가 뭔가? 고농도의 산성을 띠고 있는 주스비가 내리면 산성 물질이 대리석과 철로 된 수많은 유적들과 건축물을 녹이게 된다. 이게 이제 첫 번째. 그러니까 주스비 내리면 생기는 첫 번째 사건 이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여러 가지 미생물이 주스에 포함된 과당과 구연산을 좋아해서 주스비가 내리면 세균과 곰팡이가 나타나고 막 악취가 생긴다. 그리고 포유류들이 막 고통을 겪게 된다. 어, 요 내용이 이제 두 번째인 거죠. 아, 여기 이제 어, 여기까지가 이제 두 번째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뭐냐면, 어떻게 고통을 겪냐. 첫 번째, 식물의 물 농도가 낮은 쪽에서 높은 쪽으로 이동하는 어, 삼투압 현상이 있는데, 흙 속에 물을 흡수할 때 어, 삼투압이 낮아서 물을 힘- 흡수하기 힘들어서 말라 죽는다. 그리고 또 동물도 수분을 적절하게 보충할 수가 없어서 문제가 생긴다. 요런 이제 내용이 나왔죠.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글감 만들기를 먼저 체크를 하고, 글감이 체크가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어, 글쓰기를 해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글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